고후비께서 가라사대 방방곡곡 다 다녀도 모두가 헛탕이로다. 사람 노릇하려거든 새모방을 찾아들어 평생 길흉화복 찾아보소. 나무아미타불.
지난 토요일에 대구 도생님들과 저를 포함해서 네 사람이 모여 만남을 가졌습니다. 두 분은 저와의 인연은 오랜 세월과 도를 함께하였던 인연이 있는 분들이었습니다. 한 분은 지도생님으로 올해 안에 적어도 내년 4월까지 도통판을 열어 한 사람을 통하도록 하시겠다는 집념의 분이었습니다. 또 한 분은 K라는 도생님으로 도통을 추구하는 분이셨습니다. 또 한 분은 J라는 도생님이 있습니다. D 지역의 교단에서 나와 안영의 교단에 입회하셨습니다. 그 후 J 도생님은 경상도 어느 지역에 있는 용봉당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그분은 저에게 말씀하기를 용봉당에서 출판한 어떤 책을 읽어보니 상제님의 천지공사를 배짜는 바디처럼 모든 이치가 부합되고 공사 하나하나가 모두 설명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J라는 분은 그 후에 용봉당에 오래 있지 않고 나오게 되었으며 최근에 다시 Y당이라는 곳에 들어갔습니다. J 도생님의 주장은 현재 받들고 있는 당주님이 상제님의 네 번째 수부이므로 이분을 섬겨야 함을 역설하였습니다. 저는 J 도생님은 일심 즉 한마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두 마음을 추구하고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한울님은 개벽경에서 차경석 종도님에게 환부역조에 대하여 경계하셨는데 한울님의 경계하심을 잊어버린 차경석 종도님은 하늘의 아버지이신 상제님에서 삼황오제로 신앙의 대상을 바꾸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환부역조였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셨던 것입니다. 저는 제2도생님에게 지금의 도담이나 논쟁이 1년 후나 몇 년 후에는 무의미한 것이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모시고 있는 당주가 아니라 또 다른 당주님으로 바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저는 제2도생님에게 장돌뱅이가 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선도신정경에서 동서객을 하느라고 세상사 둘러보니 가련한 중생들아 하는 수 없이 제것 자랑하느라고 장돌님이 되어 갖고 평생 직업 삼는구나 하셨습니다. 지금의 증산을 믿는 사람들은 한울님이나 후비님이 아니라 이 당 저 당을 찾고 도통을 주는 사람을 찾고자 합니다.
도통을 찾는 것이 잘못은 아닙니다. 도통이란 것은 선가에서는 자기 안에 있는 원군, 원군에 있다고 하고 불가는 자기 안에 법신인 부처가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유가의 도통은 하늘에서 강을 내려주는 천강도통이 아니라 성인의 도를 말씀합니다. 성인의 도, 성인의 길은 수심과 수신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선불류의 도통은 모두 자기 안에서 찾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후비님은 경물이 도통이며 오장육부 통제 공부와 기신사업을 말씀합니다. 오장육부 통제 공부로 제 몸 하나 기신사업할 줄 알아야 하느니라 하셨습니다. 오장육부는 자기 몸 안에 있는 남의 오장육부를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왜 다른 사람에 의지해서 도통을 하여 하기 때문에 지난 100년 동안 교주신앙을 하였던 것입니다. 기신사업이라 하신 것입니다. 기신사업이란 자기 몸에 천하사를 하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유가의 경물 치지 근본은 사물의 이치를 아는 것이지만 후비님은 자기 몸의 기신사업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증산의 도를 닦는 적지 않는 사람들은 한울님과 후비님의 말씀을 궁구하여 자기 몸과 자기 마음에서 직접 찾으려 하지 않고 어떤 당이나 어떤 당주를 통하여 도를 먼저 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후비님께서는 이 당 저 당 다 버리라 하셨는데도 이 당 저 당 돌아다니는 장돌님, 장돌뱅이 노릇하느라고 인생의 반 백년도 모자란 듯하니 안타까운 마음에 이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신사명 수부사명 팀이었습니다.
어느날 신정공사 때 고후비께서 가라사대 방방곡곡 다 다녀도 모두가 헛탕이로다. 사람 노릇하려거든 새모방을 찾아들어 평생 길흉화복 찾아보소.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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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동서객을 하느라고 세상사 둘러보니 가련한 중생 들아 하는 수 없이 제것 자랑하느라고 장돌님이 되어갖고 평생 직업 삼는구나. 가련 한 창생 들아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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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정주는 삼국지는 이살 것이요 꿈산금각국지인 이살 것이니라. 동서객을 하느라고 장돌님이 되어 구나 평생 직업 삼는구나. 제가 자랑하느라고 장돌님이 되어 갖고 평생 직업 삼는구나. 동서객을 하느라고 장돌님이 되어 구나 평생 직업 삼는구나. 제가 자랑하느라고 장돌님이 되어 갖고 평생 직업 삼는구나.